안녕하세요. 당신의 계측 파트너 큐클래스입니다. 절연저항 측정, 전압 측정, 저저항 측정, HIOKI IR 사공오일 다시 십 모델 디지털 절연저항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절연저항 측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단기 스위치가 오프된 것을 확인합니다. 가능한 한 부하에 연결된 기기도 분리합니다. 본체의 어스 단자에 검정색 테스트 리드를 연결합니다. 본체의 라인 단자에 적색 테스트 리드를 연결합니다. measure key를 off합니다. 로타리 스위치를 시험 전압 오백 볼트로 세팅합니다. 검정색 테스트 리드를 접지 측에 연결합니다. 적색 테스트 리드를 측정 대상에 연결합니다. 시험 전압이 오백 볼트 이상이므로 릴리즈 키를 누릅니다. measure key를 누릅니다. 연속 측정을 할 경우에는 measure key를 일으켜 세웁니다. 측정이 완료된 후에는 충전된 전하를 방전시켜 감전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테스트 리드가 연결된 상태에서 measure key를 off하여 방전시킵니다. 방전이 종료되면 활선 경고 마크가 사라집니다. 아이알 사공오일 다시 십 모델은 고전압을 인가하는 절연 파괴 시험 방식의 절연 저항계로서 부하에 연결된 기기가 파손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전압을 차단할 수 없는 경우에는 제네오 삼일공, 삼이공 모델과 같은 저항성 누설 전류계를 사용하시면 활선 상태에서도 절연 적합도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압을 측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로타리 스위치를 V로 돌립니다. 검정색 테스트 리드를 어스 측에 연결합니다.
적색 테스트 리드를 측정 대상에 연결합니다. 표시값이 안정되면 값을 확인합니다. 적색 테스트 리드를 분리한 후 검정색 아크 클립도 분리합니다. 로타리 스위치를 off로 돌립니다. 다음은 저저항을 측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영 점 조정을 실행한 후 저저항을 측정합니다. 로타리 스위치를 ON으로 설정합니다. 테스트 리드의 선단을 단락합니다. measure key를 ON합니다. Measure key를 off하고 측정치를 hold합니다. 영 점 조정 버튼을 누릅니다. 검정색 테스트 리드를 외함에 연결합니다. 적색 테스트 리드를 접지선에 연결합니다. Measure key를 눌러 표시값을 확인합니다. 측정 후 measure key를 off합니다. 측정이 완료되면 테스트 리드를 분리한 후 로타리 스위치를 off로 돌립니다. 이상으로 HIOKI 디지털 절연저항계 아이알 사공오일 다시 십 개봉기를 마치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제품에 첨부된 사용 설명서를 참고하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큐클래스로 연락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